안녕하세요, 여러분. 앙상블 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아니야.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오늘은 저희가 2020년 지방공기업 경영평가 고객만족도 조사가 지금 진행 중인데요. 11월 4일서부터 27일까지 이제 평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업은 어떻게 평가가 이루어지는지 고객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걸 어떻게 보여드릴까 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작년에 고객만족도 친절도 조사 2위를 하신 그 현장을 저희가 생생하게 담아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스마트.모치 차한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거기 안산도시공사 맞나요?
예, 맞습니다.
아, 저 다름이 아니라 뭐 좀 여쭤보려고 제가 전화드렸는데요.
예,
네, 제가 예전에도 안산도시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요.
예.
네, 아무리 근데 좀 코로나로 쉰다고 해도 좀 홈페이지가 왜 이렇게 안 예쁘죠?
홈페이지요?
네.
아,
그리고 다른 공사 홈페이지 들어가면 정확하게 딱딱 알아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안산도시공사는 홈페이지도 같이 코로나로 쉬어요?
예, 예. 아닌데요. 그건 아니고요.
네.
혹시, 아, 저희 홈페이지가 지금 조금 개정, 이제 개편할 때가 됐어요.
네.
예전에 좀 한 3년 전인가? 16년도에 한번 개편했다가 다시 또 이번에 개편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 다음부터는 좀 이뻐질 것 같은데 <laughs> 저희가 지금 이렇게 어떤 부분이 특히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
음, 파랑 색깔 배너도 마음에 안 들고요.
예.
저는 여자라서 분홍 색깔 좋아해요.
<laughs> 근데 그 분홍 색깔 좋아 그거는 좀 들어드리기는 좀 힘든 사항인 것 같고요. 저희 홈페이지 상에서도 저희가 통일성하고 뭐 이런 디자인 부분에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다 만족을 드릴 수는 없고요. 그 보통 되게 이제 노멀하게 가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언제쯤 개편되나요?
이거 지금 작업 중에 있어가지고요. 한 지금 제가 그 개발자는 아니지만은 저희가 12월 정도에 디자인 개편은 일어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따로 다른 방법적으로는 저희 또 카카오 저 챗봇 통해서 조금 편의성 좀 늘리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요.
그래서 좀 기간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바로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럼 안산도시공사 유튜브 채널도 있어요?
안산도시공사 유튜브 채널이요?
네.
예, 있습니다.
어떻게 쳐야 돼요?
아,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요, 맨 중앙에 밑단에 보시면은 저희 그 밑단 쪽 공지사항하고 입찰하고 채용 정보랑 그쪽 밑에 보면은 안산도시공사 유튜브 채널이라고 해서 거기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아,
안산도시공사 블로그도 있고요.
예, 지금 보고 있어요.
예.
지금 나와 있는 게 거기 그러면은
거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유튜브 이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채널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링크는 해놨고요.
직접 운영하시는 건가요?
이거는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거기 출연도 하셨어요?
예.
아, 어떤 역할 하셨어요?
아, 어떤 역할이요?
네.
아, 거기 공기업 <laughs> 남자 직원 상남자의 취미생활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보고 있는데 그리고 거기서 어떤 역할 하신 거죠?
아, 거기서요? 그거까지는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개인정보라서요.
아, 네. 혹시 그럼 당신이 그 말로만 듣던 고객만족도 이 김순대 씨인가요? 순대 씨, 저 응원할게요. 화이팅 하세요, 순대 씨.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순대 씨.
예, 감사합니다.
네.
최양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누구예요?
뭐야?
쟤야, 쟤. 아,
왜?
이렇게까지 해야 돼? 찍지 마.
네, 저희 김순대 씨 소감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 <laughs> 소감 한 말씀만요.
예.
<laughs> 어디 가시는 겁니까? <laughs> 네, 죄송해요. 여기 앞에서 소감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네, 소감 한 말씀만 해주세요.
평가는 그냥 전화 친절도, 친절 만족도라고 해서 받는 건데, 원래 저희가 이렇게 전화 받으면서 시민이라든지 고객님들한테 전화 받아서 이걸 얼마만큼 잘 풀어드리고 그 궁금한 점부터 해가지고 문제점부터 해가지고요. 거기에 대한 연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따로 이렇게 평가를 한다는 거는 저희에 대한 점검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뭐 그렇게 기분 나쁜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걸 하면서 저도 이제 다른 사업장이라든지 기타 사업장에서 있을 때 전화 받고 했을 때랑 이제 첫 번째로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처음에 전화 받기 전에 아, 또 이거 무슨 민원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도 어떻게 궁금점하고 그분들이 어떻게 불편한 점을 해결해 줄 건지에 대한 그 마음가짐 한번 생각해 보고 전화를 받으신다고 하시면은 오히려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슬슬 풀릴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상담원들은 이제 경험이 더 중요하니까 뭐 기분 나쁜 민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리뷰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이럴 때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 건지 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자기 시설 관리하는 시설 쪽에서 이제 자기 그 지식이 있어야지 또 원활하게 되니까 거기에 대한 공부도 또 충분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촬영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